파이 네트워크 왜 이렇게 느린 걸까요? 혹시 이게 다 계획된 거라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숨겨진 전략, 비밀의 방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파이 KYC 때문에 속 터졌던 분 아마 한두 분이 아니실 거예요. 그쵸? 내 건 언제 되나? 친구는 몇 달째 감감무소식이고 정말 답답하셨을 텐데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지점, 여러분의 그 답답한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요, 여러분이 그토록 지긋지긋해했던 바로 그 과정이 파이 네트워크를 살린 결정적인 한 수였다면 어떠세요? 네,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게 팩트입니다. 그 느리고 짜증나던 케이와이씨가 바로 파이가 살아남은 이유였다는 것. 이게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자, 그럼 이 놀라운 역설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아니, 도대체 이 귀찮기만 한 인증 절차가 어떻게 유럽의 MiCA 같은 그 깐깐한 규제를 막아내는 방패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 화면이 사실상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보세요. 수많은 다른 프로젝트들이 왜 MiCA 규제 앞에서 줄줄이 무너졌을까요? 바로 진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지 못해서입니다. 진짜 간단한 문제 같지만 이걸 못한 거예요. 자기 플랫폼 사용자가 봇인지 실제 사람인지 증명할 길이 없었던 거죠. 근데 파이는 어땠죠? 애초에 시작부터 달랐습니다. 그냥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인증된 인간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 여러분이 겪으셨던 그 끝없는 기다림, 그 답답함은요, 시스템 에러나 버그가 아니었던 거죠. 처음부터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네트워크 전체를 지키기 위한 거대한 방패였던 겁니다. 자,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게요. 파이의 이 전략은요, 단순히 프로젝트 하나를 살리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우리가 매일 쓰는 이 인터넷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가진 아주 근본적인 문제와 맞닿아 있어요. 솔직히 우리 모두 인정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지금의 인터넷은 그냥 좀 불편한 수준이 아니라 신뢰라는 뿌리부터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대통령 딥페이크 영상이 돌아다니고 봇들이 여론을 조작하고 내 목소리를 복제해서 부모님한테 사기를 치고 이젠 정말 화면에 보이는 걸 그대로 믿을 수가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죠. 그럼 이 무너진 신뢰를 어떻게 다시 세울까요? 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빅테크 기업들이 제시하는 길이죠. 당신 홍채 정보 내놔, 얼굴 데이터 줘, 프라이버시 포기해, 이런 식이에요. 반면에 웹쓰리는 완전히 다른 길을 이야기합니다. 암호화 기술로 당신이 누군지는 절대 드러내지 않으면서 당신은 진짜 사람이다 라는 사실만 딱 증명하는 거죠. 사용자 주권은 그대로 지키면서요.
그리고 바로 이 웹쓰리의 해결책, 이 새로운 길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아주 중요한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바로 InterLink Network입니다. 인터링크의 목표는 딱 하나로 요약할 수 있어요. 진짜 사람들의 인터넷. 한 사람이 딱 하나의 계정만 가질 수 있고 그 뒤에는 에이아이나 봇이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사람에 있다는 걸 수학적으로, 암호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인터넷의 기본 토대를 만드는 겁니다. 신뢰의 기반을 까는 거죠. 기술 얘기가 나오니까 좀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실제로 할 일은 정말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그냥 앱 켜고 카메라에 얼굴 비추고 까딱 고개 한번 움직여서 나 살아있는 사람 맞아요 하고 보여주면 끝! 정말 이게 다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민감한 얼굴 원본 데이터는 바로 사라지고 오직 이 사람은 진짜 인간이다 라는 암호화된 증명서, 즉 영지식 증명만 남게 되는 겁니다. 안전하죠? 그리고 이게 그냥 반짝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인터링크는 에이식스티 트웬티, 그러니까 안드레센 호로위츠나 판테라 캐피탈 같은 이 업계 최고의 투자사들한테서 투자를 받은 곳입니다. 심지어 목표가 뭔지 아세요? 코인 시장에 상장하는 게 아니라 나스닥 같은 미국 증권거래소에 정식으로 아이피오, 즉 기업 공개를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스케일이 다른 아주 진지한 장기 프로젝트라는 뜻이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파이랑 인터링크, 이 둘은 무슨 관계일까요? 많은 분들이 경쟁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가 없으면 안 돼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파트너 관계에 가깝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파이가 오천만 명이 넘는 검증된 사람이라는 거대한 땅을 확보했다면 인터링크는 그 땅 위에 신뢰의 고속도로를 깔고 안전한 금융 시스템을 짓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파이 유저가 인터링크 기술로 만든 디지털 신분증 하나로 귀찮은 가입 절차 없이 새로운 DeFi 서비스에 바로 접속하고 디에이오 투표에도 안전하게 참여하는 그런 그림이 가능해지는 거죠. 이 점을 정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대체하는 이 시대에 진짜 희소하고 가치 있는 자산은 더 이상 어떤 특정 코인이나 토큰이 아닙니다. 바로 검증된 진짜 인간 한 명, 바로 그 자체예요. 파이와 인터링크는 바로 이 거대한 변화의 가장 중심에 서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 같은 개인들, pioneer들은 어떤 전략을 취해야 가장 현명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 기회를 제대로 잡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의외로 아주 간단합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파이냐 인터링크냐 선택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냥 둘 다 하면 됩니다. 지금 하고 계신 파이 채굴은 당연히 꾸준히 계속 하시고요. 거기에 더해서 인터링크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하나 더 장착하는 거죠. 방법이요? 이것도 정말 간단해요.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영어로 ITOSLX 월렛 검색해서 다운받으시고요. 앱이 시키는 대로 얼굴 인증 한번 하고 마지막으로 추천 코드만 입력하면 끝입니다. 바로 이 코드입니다. 공삼오팔공육오이육이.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공삼오팔 공육오 이육이. 이 코드를 넣는다는 건 단순히 가입하는 걸 넘어서 여러분이 인터링크 생태계의 인간 노드, 즉 초기 기여자로 딱 기록된다는 의미예요. 당연히 나중에 보상 체계에서도 훨씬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게 되겠죠. 결국 모든 이야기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옵니다. 바로 사람이죠. 미래 웹쓰리의 승자는요, 기술이 화려하고 토큰 가격이 높은 곳이 아닐 겁니다. 진짜 사람들을 가장 많이 모아서 그 사람들이 실제로 뭔가 의미 있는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네트워크, 바로 그런 곳이 진짜 승자가 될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온 세상이 에이아이와 가짜 정보로 넘쳐나는 시대에 블록체인으로 진짜라고 증명된 사람 한 명의 가치는 과연 얼마일까요? 파이는 그 사람들을 모으고 있고 인터링크는 그 사람들을 위한 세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변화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